금요일 새벽에도 하나님의 귀한 은혜가 함께 하시며 또 오늘 하루도 주님 안에서 승리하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사실 어떠한 문제가 생기면 물론 그 문제로 어, 인해서 어려움도 겪기도 하고 또 사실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우리는 많이 노력하지만 그 문제에 더 근원적인 사실 어떤 편치 않은 관계가 있다는 것을 보기도 합니다. 어제도 어, 선교 나갔다가 들어오는데 공항에서 입구에 들어오는 입구에 에, 그 줄 서던 어떤 아저씨 한 분이 큰 소리를 내면서 싸우시는 걸 봤습니다. 이유는 어, 자기가 줄 서고 있는데 그 옆으로 다른 새로운 줄을 만들었다고 화를 내시는 거예요. 그래서 근데 이제 에, 물론 거기 있는 직원들이 다 조금 상황에 따라서 혹은 편리에 따라서 이거를 좀 뭐 줄일 수도 있고 아니면 좀 통제할 수도 있는 건데요. 그걸 참지 못하고 또 문제를 또 원만하게 해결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소리만 지르면서 예, 왜 이런 것을 이렇게 잘못하냐는 그런 책망의 말만 하다가 결국은 싸움까지 가게 되는 그런 모습을 봤는데, 문제 해결을 사실을 하려는 목적이라면 조금 더 예, 지혜롭게 나아가면 좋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과 아쉬운 마음이 좀 들기도 했습니다. 사실 오늘 시편에 있는 어, 말씀은 시편 사십 편에 있는 뒤편에 있는 말씀과 매우 유사합니다. 시편 사십 편에는 마치 자기의 인생이 웅덩이에 빠져서 어둡고 캄캄한 그런 절박한 심정 가운데서 기도했던 기도라면, 오늘 기도는 그 웅덩이에서 다시 동, 어, 나와서 어쩌면 조금은 다른 독립된 모습으로 하나님께 간구하며 기도하고 있는 모습인데, 그런데 그 안에는 어떤 자기의 어떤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간구하는 그런 어, 겉으로 드러나는 모습은 사실 그런 모습이지만, 즉 자기의 원수들이, 자기를 조롱하는 자들이, 자기를 괴롭히는 자들이 수치를 당하며 그리고 또한 뒤로 물러나게 하는 어떤 이런 문제 해결만을 놓고 기도하는 것 같지만, 사실 이 안에 있는 말씀을 잘 들어보면 바로 그 모든 문제 해결을 하나님께 맡기며 기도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의 일 절에 보니까 하나님이여 나를 건지소서, 속히 나를 도우소서라고 이렇게 고백하며 기도하고 있습니다. 여전히 다윗은 자기에게 있는 문제가 해결되지 않은 상태입니다. 끊임없이 자기를 죽이려 하며 자기를 괴롭히고 자기의 생명을 찾고 있으며 그리고 자기를 고통스럽게 만드는 모든 문제들이 여전히 해결되지 않은 채 남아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속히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고 있는 이러한 다윗의 모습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하여 지금 다윗이 누구를 찾고 있으며 누구를 의지하고 있는가 하는 겁니다. 물론 다윗이 자기가 갖고 있는 무기나 아니면 자기 주변에 있는 어떤 좋은 동료나 친구를 의지할 수 있습니다. 그런 수많은 전쟁에서 승리하기도 했고, 또 지금 상황은 그래도 자기 주변에 조금이라도 자기를 도우려 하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런 어려운 문제나 고난의 문제 속에서 다윗은 사람이나 혹은 또 어떤 주변의 물질이나 다른 것을 의지하지 않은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께 자기의 영혼을 맡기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자기를 건져주시며 도와주시기를 기도하고 간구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물론 우리도 어려울 때 힘들 때 주님께 나와 기도하지만 우리가 기도할 때마다 항상 기억해야 할 것은 문제 해결이 목적이 아니라 이 문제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또한 나에게 도우시고 역사하시며 나와 함께하기를 원하시는, 그래서 우리와 하나님과의 관계가 더욱더 가까워지기를 원하시는 그런 주님의 목적과 뜻이 있다는 것을 기억하고 또한 깨닫게 된다면 우리는 먼저 문제 해결의 기도도 물론 당연히 해야 되고 중요하지만 먼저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며 그리고 하나님께 먼저 나아갈 수 있는 영적인 결단과 어떤 고백 가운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또한 이 절에 있는 말씀을 보니까 나의 영혼을 찾는 자들이 수치와 무안을 당하게 하시며 나의 상함을 기뻐하는 자들이 뒤로 물러나 수모를 당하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런 어려운 상황이나 아니면 문제가 생길 때 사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간구하는 것이 사실 이거는 뭐 믿음을 갖고 있던 갖고 있지 않던 사람이든 대부분 비슷한 모습이지 않을까. 진짜 절박한 상황이 되면 말입니다. 지난주에도 제가 잠깐 주일날 간증드렸지만 비행기 사고 때 그 비행기 사고 안에서 많은 사람들이 기도하던 모습들을 제가 듣기도 하고 보기도 했는데, 이게 그냥 단순히 믿고 안 믿고를 떠나가지고 그런 위급한 다급한 상황이 되니까 대부분 하나님을 찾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근데 여기에서 말씀을 묵상하면서 하나님께 우리가 간구하며 기도하되 물론 내 영혼을 찾는 자들이 무안과 수치를 당하는, 또한 나를, 나의 상함을 기뻐하는 자들에게 수모를 당해가는 이러한 어, 어떠한 자기 감정이나 아니면 자기 어떤 이러한 뜻에 땅하게 우리가 구하고 하나님 앞에 문제 해결을 위해서 기도하는 경우도 많이 있지만, 다윗은 이렇게 기도하면서도 먼저 예, 어떤 자기의 문제 해결이나 혹은 또 자기의 육신의 문제 해결하는 것을 우선순위로 하는 것이 아니라 먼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생각하며 나아가야 한다는 것을 우리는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특별히 믿음으로 살아가는 많은 성도들이 세상 가운데서 정말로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또한 하나님의 도우심 가운데 살아가고 있다는 것이 무엇인지를 반드시 그들에게 드러내며 나타내며 또한 그런 믿음으로 살아가는 성도들이 잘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영적으로든 아니면 육적으로든 물론 우리가 많은 물질을 누리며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인생의 목표가 아니라면 내 영이 건강하며 또한 평안하며 또한 우리가 믿음을 따라 산다는 것이 이것이 바로 무엇인지를 우리는 반드시 많은 믿지 않는 사람들 가운데 나타내며 증거할 수 있도록 항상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우리는 주님의 은혜를 구하며 하나님의 도우심 가운데 나아갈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시편 기자는 바로 자기를 괴롭히며 그리고 자기를 지금 고통스럽게 만드는 사람들이 수치를 당하고 또한 무안을 당하며 수모를 당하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있는데, 그것은 갑작스런 어떠한 상황의 변, 어, 변화나 아니면 또 환경의 변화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고통을 주거나 나를 비난하거나 나에게 어려움을 주는 사람들에게 그들의 수치와 그런 고난과 어떤 그런 어, 무안과 또한 그 수치를 당할 수 있게 하는 가장 수모를 당하게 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그들이 악을, 악으로 나에게 대할 때 우리가 그들에게 선으로 대하는 것이 바로 그 어, 나를 괴롭게 하거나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들에게 바로 수모와 무안을 줄 수 있는 가장 지혜로운 방법이라는 사실입니다. 어떤 문제를 가지고 또한 어떤 문제를 해결하기 위하여 우리는 어떻게 그 문제를 대하거나 혹은 또 그 문제에 대하여 우리가 어떻게 반응하느냐가 사실 현재 우리의 믿음의 현주소라고도 말할 수 있습니다. 성령이 충만하며 또한 믿음으로 강한 자들이 되었던 많은 믿음의 선도, 선도들이나 혹은 선배들은요, 어떠한 고난에도 혹은 또 고통에도 또한 조롱에도 혹은 수모와 고통에도 그들은 오히려 그것을 잘 받아들이며 또는 인내하고 오히려 그 속에서도 평안하며 그리고 겸손한 마음으로 그들의 어떤 이런 조롱과 핍박을 오히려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오히려 그들을 부끄럽게 했던 모습들을 우리는 많이 기억하고 있으며 또한 우리는 많이 듣고 있습니다.
결국 이렇게 문제를 해결하거나 이 문제, 어려운 문제를 잘 풀어갈 수 있는 방법은 바로 어떤 우리의 인간적인 방법이나 노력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주시는 마음과 은혜로서 우리가 나아갈 수 있을 때 바로 주님이 기뻐하시는 그러한 자들을 만나게 하는, 주님이 기뻐하시는 세상을 우리가 경험하게 하는 그런 놀라운 은혜와 역사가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사 절에 있는 말씀에 보니까 주를 찾는 모든 자들이 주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즐거워하게 하시며 주의 구원을 사랑하는 자들이 항상 말하기를 하나님은 위대하시다 하게 하소서. 결국 문제 해결을 위해서 기도하는 이 다윗의 모습처럼 우리가 보이긴 하지만 사실 그 문제 해결에 앞서서 그 문제를 어떻게 대하고 있는지, 또한 그 문제 해결을 위해서 우리가 어떠한 마음을 가지고 나아가야 되는지, 주를 먼저 찾으며 주를 기뻐하는 자들을 통하여, 즐거워하는 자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사랑이 무엇인지를 온 세상 가운데 나타내며 많은 사람들 가운데 증거하기 위한 그러한 영적인 견고함과 또한 믿음의 담대함을 달라고 시편 기자는 다시 한번 하나님께 구하며 간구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시편 기자는 나는 가난하고 궁핍하여 고백하기를 하나님이여 속히 내게 임하소서. 주 나의 도움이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요. 또한 그래서 여호와여 지체하지 말라고 기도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기서 말하는 가난하고 궁핍한 것은 바로 물질적인 부분이 아니라 영적인 부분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심령이 가난한 자가 복이 있다고 말씀하신 예수님 말씀처럼 정말 하나님을 향하여 이 영혼의 갈급함을 가지고 또한 곤고함을 가지고 궁핍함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간구하고 있는 이 시편 기자의 기도가 바로 우리 모두의 기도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축복합니다. 특별히 주기철 목사님이 사 년 반 동안 감옥에서 있으면서 하나님, 내 영혼을 속히 불러 주옵소서. 이대로 가면 저는 더 오래 버티지 못하고 순교하지 못할 것 같습니다. 라고 기도했다고 합니다. 아무리 믿음으로 잘 무장해 있거나 아니면 신앙으로 강하게 견고하게 잘 우리가 무장되어 있는 것 같지만 사실 인간적인 연약함 때문에 우리는 우리의 믿음과 우리의 신앙을 잃어버릴 때가 사실은 많이 있습니다.
물론 지금 다윗도 어떤 인간의 어떤 여러 가지 많은 어려움들을 만나서 사실 그의 마음도 궁핍하고 가난해져 가고 있습니다. 이것은 약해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도 어떠한 문제와 고난을 당하면 사실 이렇게 우리의 믿음이 혹은 또 우리의 신앙이 약해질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아니, 약해질 게 분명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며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하나님이여 나에게 속히 도와주시며 우리의 믿음이 연약해지지 않도록 우리를 도와달라고 우리는 하나님 앞에 기, 아, 기도하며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다윗은 자기의 영혼을 찾아 또한 자기를 괴롭게 하며 또한 자기에게 수치와 무한을 주고 있는 수많은 많은 그런 문제들과 또한 환경과 사람들이 있지만 그 모든 것을 문제 해결에 포커스를 맞추는 것이 아니라 먼저 하나님을 향한 자기의 믿음 혹은 또 자기의 마음을 돌아보며 하나님께 온전한 이 믿음으로 이 모든 문제들을 이겨내고 승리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 깊이 있게 기도하고 있는 이 기도의 고백을 통하여 우리는 더욱더 주님 앞에 가까이 나아가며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특별히 어떠한 문제 속에서도 하나님과의 관계를 다시 한번 돌이켜보고 그리고 내 짐이 점점점 무거워지거나 힘들어질 때 우리의 모든 짐을 주께서 맡아주시고 또한 우리의 대신 지시는 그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주님의 도움을 구하며 또한 나를 새롭게 하시고 건지시며 우리를 다시 한번 일으켜 세우시는 그 주님의 은혜 가운데 믿음으로 이겨내고 승리하며 또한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일들을 잘 감당함으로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오늘도 이 주의 은혜를 구하고 믿음 안에 승리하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